최근 리버풀 선수의 한마디가 영국 축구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버질 반다이크입니다. 세계 최정상급 수비수로 손꼽히는 그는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선수 5명 중 1명으로 손흥민을 선정할 만큼 오래전부터 손흥민을 높이 평가해오던 선수입니다. 특히 최근 뉴캐슬전에서 손흥민의 화려한 측면 돌파 움직임이 주목받자 반다이크는 수비수 입장에서 손흥민과 심리전을 해서는 안 된다는 말을 남겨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전세계 축구 팬들을 깜짝 놀라게 한 반다이크의 한마디. 타임인 스포츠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월드 클래스 수비수 버질 반다이크. 네덜란드 출신의 그는 현재 리버풀의 핵심 선수로 활약 중이며 그의 뛰어난 수비 능력과 경기장에서의 리더십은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빠른 스피드와 탁월한 위치 선정 그리고 뛰어난 대인방어 능력으로 팀에 기여했던 그는 2019년 리버풀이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차지하는 데 결정적이었으며 해당 연도 발롱도르 2위를 차지했던 세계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반다이크는 손흥민을 늘 두려워하며 까다로운 선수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손흥민에 대해 수비수를 그라운드 위에서 지옥에 빠뜨리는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양발잡이라는 찬사를 남길 정도였죠. 반다이크의 이러한 발언에서 알 수 있듯 최근 손흥민은 뉴캐슬을 상대로 현 시점 프리미어리그 최고 수준의 풀백이라 평가받는 키어런 트리피어를 연이어 돌파하며 득점을 성공시킨 장면으로 크게 주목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활약의 핵심 요소로는 손흥민의 뛰어난 양발 사용 능력이 지목되었습니다. 영국의 수많은 축구 팬들이 리그 top class 풀백인 트리피어가 왜 그렇게 헛발질을 했던 것이냐며 의아해했고, 이에 영국 축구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기술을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스카이스포츠의 제이미 캐러거는 당시 손흥민이 짧은 순간에 다양한 기술을 시도했다고 강조하며 손흥민의 두 번째 돌파 장면을 슬로우 모션으로 면밀히 분석했는데요. 캐러거는 손흥민이 볼을 툭툭 건드리며 전진하는 동안 마치 오른쪽으로 돌파할 것처럼 step-over를 시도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트리피어는 페인트 힘을 간파해 손흥민의 볼을 뺏으려 했고, 놀랍게도 손흥민은 그 순간 트리피어가 속지 않을 것을 예상이라도 한 듯 섬세한 볼 컨트롤과 집중력을 발휘하여 오른발 드래그 백으로 볼을 왼발로 빠르게 옮긴 후 트리피어를 돌파했다며 왜 트리피어가 두 번이나 헛발질을 했던 것인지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덧붙여 캐러거는 이 상황을 수준 높은 선수들 간의 치열한 기술 대결과 심리전으로 묘사했습니다. 그는 트리피어가 손흥민의 step-over를 한 번에 간파해 볼탈취를 시도한 것을 긍정적으로 평가했으나 문제는 손흥민의 step-over가 실제 돌파를 시도하려는 의도보다는 상대를 속이는데 초점을 맞춘 것처럼 보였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는 과거 두 선수가 토트넘에서 한 팀으로 뛰었던 경험을 바탕으로 손흥민이 더 교묘한 전략을 세웠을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하는데요. 캐러거는 손흥민을 정말 지능적이고 영리한 선수라고 칭하며 단순히 자신이 잘하는 플레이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닌 상대가 어떻게 나올지도 파악하는 선수라며 그의 기술과 심리전 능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즉 손흥민과 트리피어는 함께 훈련하고 수차례 서로를 상대했던 경험이 많다 보니 트리피어는 손흥민이 어떻게 돌파하는지 그 패턴을 잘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이를 역이용해 트리피어의 예상을 뛰어넘는 방식으로 그를 돌파한 것이었죠.
캐러거를 비롯한 축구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바로 이러한 요소에 감탄하며 손흥민이 상대 수비수의 심리를 파악하는 능력과 그로 인해 얻은 심리적 우위를 활용할 수 있는 뛰어난 기술을 보유한 선수라고 평가한 것입니다. 이렇듯 손흥민의 트리피어 돌파 장면이 영국 축구계에서 화제가 되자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주목받는 수비수 반다이크가 이와 관련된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손흥민과 심리전을 하면 안 된다고 말했는데요. 그 이유를 묻자 반다이크는 손흥민과의 대결은 수비수가 무척 불리한 싸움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반다이크의 말에 따르면 수비수들은 상대 공격수의 행동에 대응해야 하는 입장에 있기 때문에 그들을 상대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예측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 왼발에 편향된 선수들은 어떻게 패스할지, 어디로 패스할지 예측하기 쉽습니다. 수비수들은 이를 활용해 패스를 차단하거나 유리한 위치를 선점하는 것이죠. 하지만 손흥민 같은 선수를 상대할 땐 아무리 뛰어난 수비수라 할지라도 무척 부담스럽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드리블이나 패스, 슈팅 뭐라든 그 방향을 전혀 예측할 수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손흥민이 다른 양발잡이 선수들보다 더 까다로운 점은 그 빠른 속도와 뛰어난 기술, 그리고 순간적인 상황 판단력 외에도 넓은 공간 활용 능력에 있다고 하는데요. 손흥민은 그라운드 좌우 측면, 중앙 어디에서든 활동이 가능하고 경기 상황에 따라 능동적으로 움직이며 공격을 조율합니다. 특히 손흥민을 상대하기 힘든 이유는 슈팅 능력 때문인데 보통 공격수가 슈팅을 때리려면 도움닫기를 해야 하므로 그 사이 수비수들이 앞을 점거하며 슈팅 궤적을 막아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준비 자세 없이 정확한 슈팅이 가능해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도무지 언제 슈팅할지 그 타이밍을 예측하기가 어려운 것이죠. 심지어 손흥민은 이런 슈팅을 양발로 구사하는 데다 어느 위치에서든 득점이 가능하다 보니 반다이크는 손흥민과 심리전하는 상황 자체를 피해야 한다고 말한 것입니다. 결국 반다이크는 손흥민을 막기 위해서는 협력 수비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트리피어처럼 볼을 빠르게 빼앗으려 하기보다는 가능한 밀착해 압박하고 동료의 도움을 기다리는 게 더 효과적이라고 강조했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문제는 손흥민은 여러 명의 수비수에 맞서는 상황에 익숙하다는 것인데 손흥민은 이러한 압박을 역이용해 공간을 만들고 패스하는 데 능숙합니다. 이 때문에 맨시티나 리버풀 같은 팀이라 할지라도 결국 손흥민에게 뚫리고 말았던 것이죠. 이와 관련해 스카이 스포츠의 축구 전문가 게리 네빌은 손흥민의 더미런은 프리미어리그 정상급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네빌은 손흥민이 이선으로 내려와 볼을 받는 플레이를 자주 하는 편인데 이를 활용해 수비수들의 심리를 교란시키는 플레이를 펼친다고 설명했습니다. 예를 들면 이선에서 동료 선수가 침투하는 순간에 손흥민이 볼을 받으려는 척 내려오며 상대 수비수를 끌어내는데 이때 수비수 입장에서는 손흥민을 따라가면 손흥민 뒤로 침투해 들어오는 공격수에게 뒷공간을 내주게 되고 그렇다고 손흥민을 안 따라가면 손흥민에게 공간을 내주게 되는 양자택일의 상황에 놓이게 된다는 것이죠. 네빌은 손흥민이 더미런을 할 때 일반적으로 상대 수비수들은 손흥민의 중거리 슈팅이나 패스를 차단하기 위해 손흥민을 따라 내려오는데 이때 이선의 선수들이 손흥민이 만든 뒷공간으로 침투하는 패턴은 토트넘의 주요 공격 루트가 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외에도 손흥민은 지능적이고 활발한 움직임을 많이 보여주며 수비수를 교란하고 끊임없이 공간을 창출하고 있는데, 최근 공개된 자료에 의하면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에서 수비 상황에서 가장 많은 스프린트를 한 선수로 기록되었습니다. 여기서 놀라운 것은 유럽 5대 리그에서 해당 부문의 선수들을 선정한 결과 손흥민을 제외한 모든 선수들이 수비 포지션인 풀백이었는데요. 오직 손흥민만이 중앙 공격수란 사실은 시사하는 바가 컸습니다. 이 같은 자료가 공개되자 축구팬들은 손흥민이 중앙 공격수임에도 수비 상황에서 웬만한 수비수 못지않은 실력을 자랑하며 1인분을 해준다는 것만으로 놀라운데, 31살이라는 그의 나이를 생각하면 그 엄청난 활동량이 정말 경이롭다고 감탄했습니다. 그리고 전 토트넘 감독 팀 셔우드는 그가 다른 월드 클래스 공격수들과 차별화되는 점이 바로 이러한 부분이다. 괜히 손흥민이 감독들의 축복이라 불리는 게 아니다. 그라운드 위에서 손흥민의 영향력은 절대적이다. 손흥민은 빠른 템포의 경기에서 공격수가 수비에 가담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이해하고 있으며 현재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은 손흥민이 있기에 성립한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실제로 뉴캐슬전 손흥민이 나가자 토트넘은 1분 만에 실점하기도 했다. 손흥민의 영향력을 한눈에 이해시켜주는 장면이었다. 라며 손흥민의 뛰어난 체력과 활동량 그리고 영향력에 대해 극찬했습니다. 앞으로도 손흥민 선수가 멋진 활약 펼치길 바라며 오늘 준비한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상 타임인 스포츠였습니다. 진심으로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